제일 먼저 이 곡보다 화이트 디펜더를 간단히 언급해야 할 것 같습니다. 먼저 해당 사운드 트랙 앨범 리스트를 보면 이 곡은 Nightmare King 다음에 나오는 곡입니다. Nightmare King과 The Grim Troop은 악몽에 빠지는 것을 음악적으로 표현한 구성인데 이건 나중에 카피를 하게 되면 따로 다루기로 합니다. 그렇게 추락 혹은 타락하는 심상의 곡들 후에 이에 굴하지 않고 힘차게 솟아오르는 듯한 구성으로 만들어진 곡이 화이트 디펜더입니다. 언젠가 각 사운드 트랙 앨범 리스트의 순서에 대한 얘기도 할 날이 올지는 모르겠지만 일단은 트랙 리스트 순서도 제가 보기엔 범상치 않은 곳들이 있습니다. 어쨌든 화이트 디펜더는 지렁이가 존재하던 당시에 오그림의 영광스러운 시절에 대한 곡입니다. 다른 곡들과 마찬가지로 이 곡도 꽤나 드라마틱한 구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문제는 힘차게 올라가는 부분도 있지만 급격하게 떨어지는 부분도 계속 등장하며 곡의 마지막도 급격하게 떨어진다는 것입니다. 이 부분은 먼 훗날 페일 코트를 분석하게 되는 때가 오면 관련 내용을 언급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 급격한 몰락 후 그의 현재 모습을 대변하는 곡이 바로 Dung Defender라고 생각됩니다. 예전의 화려함이 화이트 디펜더라면 지금의 Dung Defender는 화려함이 빠진 비교적 중요한 음만 남겨진 곡이 되겠습니다. 맨 처음에 게임을 했던 당시도 이 곡이 이 게임의 전체적 바이브나 다른 사운드 트랙의 성향과 꽤나 달라서 왜 이렇게 만들었을까 의문이었는데 이렇게 한참 후에 분석을 하면서 그 이유를 추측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게이머 분들에겐 어려운 내용이겠지만 이 곡은 할로우 나이트 사운드 트랙 마흔한 곡 중 유일하게 pentatonic에 기반한 곡입니다. 좀 쉽게 말해보면 기본 지름이 아닌 오음을 기준 삼아 만든 곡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유독 다른 사운드 트랙과 바이브가 꽤나 다릅니다. 이건 현재의 오그림이 과거의 얽매인 일종의 퇴물이 된 것과 같이 음악으로도 이질적인 느낌을 강조하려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또한 기본적으로 D 마이너, pentatonic에 가까운 곡으로 생각되지만 여기서도 앞에 두 곡 분석 때와 같이 삼 도를 의도적으로 뺀 듯한 인상을 많이 받으며 이는 자신의 슬픔을 숨기고 씩씩한 모습을 보이려 노력하는 캐릭터를 표현하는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또한 곡 중 베이스 역할을 하는 최저음이 거의 구십오 퍼센트 이상을 D에 머물고 있으며 이는 좋은 말로 하면 일편단심이고 나쁜 말로 하면 흐름을 거스르는 시대착오적 캐릭터라는 뜻이라 생각됩니다. 정체되고 정신적으로 이미 죽은 캐릭터라는 뜻으로 생각됩니다.
이에 대한 또 다른 증거로 각 프레이즈나 섹션이 끝날 때 유독 오 도인 A로 끝나는 경우가 많으며 이는 뒤로 돌아가려는 화성적 성격을 지렁이를 계속 그리워하는 것에 비유한 것이라 생각됩니다. 실제로 호넷 주제가 분석에서 언급한 단 한 번 등장하는 지렁이 주제가 화이트 디펜더, Dung Defender 멜로디 라인을 비교해보면 처음 나오는 멜로디 라인이 지렁이 주제가를 살짝 오프셋 시킨 것이라는 느낌이 강하게 듭니다. 이걸 굳이 한국말로 표현하자면 지렁이 바라기 정도가 될 것 같습니다. 결과적으로 보면 오그림의 이런 일종의 지저는 자신에게 부작용만을 남겼습니다. 그 중에 가장 큰 부작용은 이즈마의 죽음을 아직도 모르고 있다는 점입니다. 오그림 잠꼬대 대사 중에 이즈마를 부르는 부분이 있는데
Isma.
안타깝기도 하고 지극히 멍청해 보이기도 합니다. 그렇게 살아있는 게 무슨 의미가 있는 건가 싶습니다. 과연 헌터의 저널을 보면 현재의 오그림은 아무 의미도 없다는 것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흥미로운 점으로 정확한 조건은 잘 모르겠지만 모든 드림워리어 클리어 후 나중에 다시 돌아와 보면 똥으로 주인공의 우상을 만들어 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주인공을 꽤나 진지하게 생각하고 있음을 알 수 있으며 이 정도로 진심인데 왕의 표식이나 제왕의 날개, 왕의 영혼 소지 시의 이벤트가 없다는 것이 조금 아쉬운 점이라고 생각됩니다. 오그림은 지렁이의 고기방패 대량 생산 프로젝트에 대해 어느 정도 알고 있기 때문에 그가 존재조차 알지 못했던 주인공이 어느덧 진정한 계승자 자격을 가졌고 그만한 능력 혹은 지렁이를 능가하는 힘을 가졌음을 봤을 때에 이벤트가 없다는 것이 조금 아쉽습니다.
만신전 엔딩을 보면 주인공이 세계관 최강신이자 파괴신이 되어 쓰레기장에 현신하면 가장 먼저 만나게 될 주요 캐릭터는 오그림이 될 것이고, 제 분석으로 보면 흐름상 오그림은 주인공에게 가장 먼저 비참하게 썰려나가겠지만 어찌 보면 그에게 육체의 죽음은 오히려 아무 의미 없는 쳇바퀴에서의 해방이 될 것입니다. 음악적인 면에서 보면 이 곡의 리듬과 박자의 활용이 매우 흥미롭습니다. 언뜻 들으면 사분의 사박 같지만 박을 세다 보면 계속 미묘하게 틀어지는 것을 알 수 있는데, 이건 칠분의 팔 박 플러스 구분의 팔 박 형태의 조합이 추를 이루는 독특한 형태의 박자와 리듬입니다. 마치 제식을 할 때의 구령처럼 왼발, 왼발, 왼발 같은 느낌을 줍니다. 또한 앞에서 dominant motion이 꽤 강한 편이라고 언급했는데 꼭 dominant motion이 아니어도 텐션 혹은 후렵에서 릴리즈로의 진행 성격을 이용하여 강하게 오 도 화음으로 이어지는 진행이 여러 번 나옵니다. 또한 실드 배슬에서 들을 수 있는 클래식 혹은 찬송가에서 자주 들을 수 있는 해결감을 강조하는 끝 부분에서의 클리셰를 들을 수 있습니다.